네, 안녕하세요. 삼룡이농원의 삼룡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십팔일인데요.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눈이 아주 많이 온 건 아니고 어느 정도 내리고 있는데, 오늘은 저희 농장에 있는 나무들 중에 눈이 왔을 때 예쁜 나무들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여기 있는 나무는 남천이고요. 지금 빨간 열매를 달고 있고, 남천은 겨울에도 잎이 있기 때문에 눈이 쌓이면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옆에는 이제 골든 라이더라는 나무인데 눈이 쌓이면 이런 모습입니다. 예, 뒤쪽에 다 남천이고요. 여기도 남천, 남천이 상당히 눈이 쌓였을 때 괜찮네요. 그리고 이쪽은 사철나무, 사철나무도 상록이기 때문에 눈이 쌓이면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건 문그로우, 문그로우. 그 다음에 여기는 아직 잎이 안, 다 안 떨어졌는데 분꽃입니다. 분꽃. 분꽃도 잎이 아직 안 떨어졌기 때문에 눈이 쌓이니까 조금 볼만하네요. 남천이고, 여기는 이제 블루 엔젤인데 아직 눈이 많이 안 쌓여 가지고 아직 어떻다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고, 여기 설프레아, 설프레아 눈이 쌓이면 되게 예쁘죠. 설프레아도 또 있네요. 퍼플리더, 퍼플리더, 퍼플리더도 겨울에는 이렇게 좀 보라색으로 색이 들어가 가지고 좀 색상이 좀 괜찮은 편입니다. 그리고 이 나무는 스카이로켓입니다. 스카이로켓도 괜찮은데 눈이 많이 오게 되면 이제 가지가 이렇게 이렇게 가지가 좀 벌어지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 보시면 눈이 쌓이면 가지가 하나씩 이렇게 벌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좀 눈이 많이 왔을 때는 좀 안 예쁘더라고요. 그 다음에 그 에메랄드 그린, 에메랄드 그린, 아, 트리 만들면 되게 예쁘겠네. 이쪽은 킹 오브 브라반트, 킹 오브 브라반트고요. 보니까 제가 이 나무가 괜찮더라고요. 눈이 쌓였을 때 아, 얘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이게 그린 자이언트입니다. 그린 자이언트. 어, 눈이 쌓이니까 평소에 그냥 눈이 안 왔을 때, 평소에 봤을 때는 되게 이제 엉성해 가지고 별로였는데 눈이 쌓이니까 그린 자이언트가 상당히 아, 멋진 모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써니 스마르그, 써니 스마르그.
이쪽은 히버니카. 지금 블루 에로우는 아직 좀 작아서 눈이 많이 안 쌓였는데, 스카이로켓은 눈이 많이 오면 가지가 벌어지는 경향이 있는데 블루 에로우는 그런 경향이 많이 없습니다. 그래서 블루 에로우도 이제 좀 큰 나무에 눈이 쌓였으면 상당히 예쁜데 지금 큰 나무가 없어서 좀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것도 눈이 많이 쌓여서 좀 괜찮네요. 골든 브라반트. 골든 브라반트도 눈이 쌓이니까 상당히 예쁘네요. 아, 제가 그 나무들 중에 제일 예쁜 나무가 눈이 쌓였을 때 이 블루아이스입니다. 블루아이스가 눈이 많이 왔을 때 가지 벌어짐도 덜하고 이 잎이 촘촘한 편이 아니어서 많이 쌓이게 되면 이렇게 가지가 벌어지진 않고 쌓이게 되면 잎 밑으로 눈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적당히 예쁘게 뭐 솜을 얹어 놓은 것처럼 그렇게 예쁘더라고요. 눈이 더 오게 되면 더 예뻐질 겁니다. 정원에서 눈 쌓였을 때 제일 예쁜 나무가 저희가 갖고 있는 품종 중에는 이 블루아이스가 아닌가 싶습니다. 블루아이스가 눈이 쌓이면 제일 예쁘더라고요. 옆에 있는 나무는 넬란디라는 품종이고요. 여기는 분꽃, 분꽃이 아직 잎이 다 안 떨어져서 눈이 쌓여 있으니까 분꽃도 상당히 예쁩니다. 그래서 분꽃이고요. 썰프리아 좀 큰 애인데 썰프리아도 눈이 왔을 때 블루아이스 못지않게 이렇게 눈 쌓였을 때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차이니스 스노우볼. 그 다음에 여기는 그린입니다. 그린, 에메랄드 그린. 썰프리아. 썰프리아가 위에 보시면 썰프리아도 상당히 예쁩니다. 이쪽은 이제 작은 애들 있는데 이쪽은 이제 블루 헤븐이고요. 블루 헤븐도 눈이 왔을 때 벌어짐 현상이 좀 덜하고 눈이 왔을 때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. 지금 앞으로 이제 계속 눈이 오늘 계속 올 것 같은데, 음, 눈이 왔을 때 가지에 맺혀 있을 때 되게 괜찮은 나무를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 가문비입니다. 가문비 중에 후푸시 가문비 나무인데 후푸시도 되게 예쁘죠. 후푸시가 평소에는 어, 잎 색깔도 되게 예쁘지만 눈이 왔을 때 눈이 왔을 때 눈이 이렇게 얹혀져 있는 그 모습도 되게 예쁘네요. 나무들이 눈을 어, 맺고 있어 가지고 또 이제 새로운 광경을 연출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눈 오는 김에 한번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. 네, 네, 삼룡이농원의 삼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